어? 제발! 아! 아, 티비 프로그램을 안 본 지가 진짜 오래됐다. 게임하고 넷플릭스 보고 이런 게 더 재밌지. 트위치 보고, 유튜브 보고.
손님을 데려왔군.
다들 혼자 살다 보니.
건 아니겠지?
아, 혼자 살아. 혼자 살아야 되나. 같이 삽시다. 살아봅시다. 존버했다가 리리온 폴드링 호감인데? 티리온, 티리온 가자.
팔각되다니.
티리온이 되게 까다로워요. 이게 그 도적이 또 막 쉴드도 까고 이러려면 짜증나서. 상대 말렸나? 이렇게. 두 장을 뽑습니다.
팔각되다니.
네 장까지는 좀 오바고 하나는 소환으로 해야겠다. 뭐야? 저렇게 안 해도 돼?
팔각되다니.
이번엔 얼덧을 쓸까요 그냥? 막아보자. 동전, 동전에 육만화대 하고 싶은 플랜이 있을 수 있거든. 육만 동전 크레바토로 탁탁 정리하기 좋잖아? 근데 그걸 막는다면 귀찮게 할 수 있겠죠? 그 다음에 내가 육만화 안전하게 되고 뭐 이런 식으로 가면 돼. 상대 아마 이거 개같이 하고 싶었을 듯? 근데 커틀 있는데 안 돌렸었어? 왜 안 돌렸었냐 이거는?
키키키키윽이랑 유우우 이모티콘 만들어주세.
누가 만들어주시면 등록할게요. 아리스님 자리 좀 있어. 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
팔각되다니.
한번 가볼까?
마음가짐 벽아시. 아니 근데 귀찮게 하네.
카드가 너무 많아.
그냥 하겠습니다.
물을 흐려보자고.
다음 턴에 티리온 또 냅시다. 스캡스를 썼다. 정찰. 얼덧.
두 병 드시고 아침에 연락하세요.
아니, 티리온이 개같아. 쉴드를 사 이짜리로 버렸잖아. 진짜 개같은 거야 지금. 그죠? 차마 영능으로 못 쳤나봐. 아니, 잘하는 척하네. 아오. 맘을 많이 빨아갔어. 음.
얕은 물에선
아, 나도 이거, 이거 내자.
두 병 드시고 아침에 연락하세요.
기나긴 계획 끝에 우리가 일어설 때다.
거수를 하느냐, 아니면 그냥 무난하게 무작위 주문 다섯을 넣느냐인데, 그래도 거수가 좋, 맘에, 거수가 좋지?
한번
거수하고 다른 직업.
<laughs> 미치광이라고 해도 무례한 게 용서되진 않네.
아니, 저게 또 나왔대. 아니, 이, 이 새끼 운 존나 좋네, 그냥. 아니, 저것만 안 나오면 되잖아. 아, 테오타로로 이거 뺏어가고 요게 나왔대요. 아니, 진짜. 아, 진짜 저런 애들은 진짜. 아, 저 새끼.
흑마 거수각을 보셨어야죠.
이건 어떨까?
내가 사랑한 사람 지워야 할 사랑 가슴 아파서 소리쳐 불러도.
한번 가볼까?
스캡스가 나오면 돼요.
아, 아직도 짜증나네. 아직도 짜증나. 으, 우오. 퀘스트 도적. 퀘스트 도적. 다른 직업을 아, 두 장 뽑아볼까? 지금 뭐 처치까진 필요 없겠지? 다른 직업 가져오고 두 장 뽑고 빌드업 합시다.
알 필요성에 원칙을 준수한다.
어? 제발! 아! 아!
알 필요성에 원칙을 준수한다.
이행당한 건 아니겠죠?
폭덕 걸었고, 폭덕 걸었으니까 하수인 쳐줘야 쳐봐야 되고, 그렇지. <clears throat> 아니 그냥 마음가짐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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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진짜 제발 진짜 아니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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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아 어떻게 저기서 마음까지 나와요? 이 친구 분내기군.
이 친구 혼내기.
이 효과가 뭐였더라? 하수인이 공격한 후에 상대편의 직업 무작위 카드를 잠복 두더지. 야, 이거는 잡아야겠는데?
우리 굴은 깊은 맛이
전투의 함성과 죽음의 메아리, 방어도를 육 얻습니다. 근데 속공까지 있어. 나중에 도발까지 생길 듯 아주 그냥 천상의 보호막도 생기거나 맘대로 해 그냥. 엄청 좋은 카드는 아니야. 근데 그런 게 있는 거지. 점점 더 이제 생긴다 이거죠. 빌드업. 이런 것들이 스멀스멀 기어나오면서 요건 괜찮겠지, 요건 괜찮겠지, 요건 괜찮겠지 하다가 하나씩 계속 늘어나는 거라고. 그러다가 이십만화 된 거라고요, 거프가. 아시겠어요? 심각성을 깨달아야 됩니다. 그렇게 스멀스멀.
알 필요성에 원칙을 준수한다.
물을 흐려보자고.
한 대 정도 맞아도 되겠지? 이거 살만 아니면 돼. 그 연계 암살 그 카드만 아니면.
여기에 앉아있을 수만은 없어. 스톰윈드는 내가 필요해.
저딴 카드가 있네?
카드가 너무 많아.
이걸 또 주면은
비전의 선물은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리.
누구도 무관의 연맹을 막을 수 없다.
물을 흐려보자고.
잘 선택해야 해.
다 되죠?
미행당한 건 아니겠죠?
얼덧 나쁘지 않을지도. 기가 막혔다. 그렇죠? 다음에 또 밀수품 더미 그냥 카드 터더라도 쓰면 될 듯? 도발 세우고 속공 그 방어도 올리는데 안 쓸 이유가 잘 없어요. 그죠? 드로우하다가 죽겠는데 그러면 님들? 지겠는데?
그래서 어떤 문제지? 어, 아침밥 냄새인데.
카드가 너무 많아.
뭔가 쪽발기는 잠깐만.
선택해야 해.
내 안부나
약한
사.
적은 가까이.
아 진짜 졸라 스캡스 개사기인 것 같아. 님도 쓰셈 크크. 그럴 줄 알고 나도 쓸 거임.
생각 타는 것 같은데?
아, 카드가 너무 많아.
아, 근데 여기에 다 써야 되냐? 근데 먼저 쓰는 게 좋음. 코스트 때문에.
적은 가까이.
그냥 쓰는 게 손해는 없다. 아낄 필요도 없다, 사실.
난도질이다.
아즈샤라 컷?
근데 왜 아까부터 여섯 시 열두 시 도적만 나오냐?
어쩔 수 없습니다. 어, 직업이 오백 개가 나오지 않는 이상. 엘씨케이 보세요. 맨날 루나미, 제리, 제리룰루 맨날 저래. 또 지르 또 산태. 맨날 맨날 똑같습니다. 다른 게임도.
공격 타는 것 같은데?
칼리 서폿인데요? 그러니까 그걸 대단하다고 하는 거죠.
그래서 어떤 문제지?
잠시만 까부는데? 몇 딜이지? 일단 십 딜. 오 딜 부족해. 오 딜 내가 채울 수 있나요?
잠깐만, 영감이 떠올랐어.
어? 이거 왜 죽었지? 아! 맞다. 부식을 또 했구나. 다시. 아! 아! 아!
공격 타는 것 같은데?
이러면 안 되는데, 되는데. 심지어 그 밥도 나와서.
난도질이다.
냉기의 선물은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.
아, 이거 킬각 나왔었는데. 아! 사 데미지를 왜 안 때렸어요, 님들? 저걸 때렸어야 될 거 아니에요? 저걸 때렸으면은 킬각이었잖아요.
하강 시작합니다.
근데 도발 뚫으면서 체력 삼십사 깎기는 어려울 듯 하죠? 아니, 나가.
타는 것 같은데?
근데 왜, 왜 이렇게 에사이 그 암살맨 못 뽑냐, 이 선수?
죽지 않고 쓰러질 순 없.
아니, 잠시만. 그럼 이렇게 돌아가야지.
어떤 재주가 있는지 난
아! 카드 또 터진다, 이거. 아씨.
아! 아니다, 어차피 안 터져. 어차피 두 장밖에 없었어. 어?
한장 타는 것 같은데?
에라이, 에라이.
비전의 선물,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마.
삼 코 연구가 아니죠. 님들. 착각하고 계시는 게 요걸로 혼합물 이마나를 썼습니다. 오마나 연구인 거죠. 뭐 이거는 뭐 안 쓰나요? 코스트를? 조동알이라는 거지 그거는 이제. 사실 뭐 삼 코로 네 장 뽑는다 이러는데 결국엔 오 코로 네 장 뽑은 겁니다. 아시겠어요?
누구도 무관의 연맹을 막을 수 없다.
비전의 선물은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마.
여기까지인가 보네.
저 에스아이 도적이 암살맨이 안 나와가지고 상대가 좀 불편했네. 근데 그 에스아이 도적보단 잭팟이 좋긴 한 듯. 음. 한계가 있어 저거.